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기본 검색 공급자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검색 엔진이 어떤 걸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Bing으로 되어 있네요. 이걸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되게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도구라는 글씨를 찾아야 되는데 화면에 도구라는 글씨가 나타나지 않으면 키보드 왼쪽에 있는 에이엘티, Alt 키를 한번 눌렀다 떼세요. 그럼 웹브라우저 상단에 이렇게 메뉴들이 나타납니다. 자, 이 메뉴들 중에서 도구를 클릭하고 중간쯤에 있는 추가 기능 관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검색 공급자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오른쪽에 Bing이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이제 이 부분에 본인이 추가하고 싶은 검색 엔진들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 화면 아래쪽을 보면 추가 검색 공급자 찾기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얘를 클릭하고 나서 새로운 창이 나타나면 여기에서 구글 또는 네이버를 찾아서 아래쪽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클릭, 그리고 추가, 또 구글 쪽에 있는 추가, 다시 클릭을 해줄게요. 이제 이 창을 닫고 이전 화면으로 돌아와 보면 방금 추가했던 항목들이 어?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 창을 닫아버리고 나서 다시 도구를 클릭하고 추가 기능 관리로 들어가신 다음에 검색 공급자를 눌러보면 방금 추가했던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이 세 개의 항목 순서를 바꾸고 싶다. 그럴 경우는 바꾸고 싶은 항목을 클릭하고 나서 여기 있는 위로 이동을 클릭하시거나 또는 이 항목 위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하신 다음에 위로 이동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아래쪽으로 보낼 때는 다시 얘를 클릭하고 아래로 이동을 클릭해 주거나 아니면 우측 클릭을 하고 아래로 이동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순서만 바꾼다고 해서 기본 검색 공급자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제가 해볼게요. 검색창에 컴싸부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쳐보면 검색 엔진이 아직까지 Bing으로 돼 있죠. 자, 그래서 다시 도구를 클릭하고 추가 기능 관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검색 공급자 그리고 네이버를 클릭하고 나서 여기 있는 기본값으로 설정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기본값으로 설정을 해둬야 이 검색 엔진을 사용하게 되는 거지, 단순하게 순서만 바꿨다고 해서 해당 검색 엔진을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닫기를 클릭하고 다시 확인해 볼게요. 주소창을 클릭한 다음에 컴싸부 엔터를 쳐보면 이번에는 네이버에서 검색이 됐죠. 이제 기본 검색 공급자를 구글로 바꿔볼게요. 도구를 클릭하고 추가 기능 관리를 클릭한 후에 검색 공급자 그리고 구글을 클릭하고 나서 기본값으로 설정, 닫기. 이제 주소창을 클릭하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구글에서 검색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본인이 주로 사용하시는 검색 사이트를 이렇게 기본 검색 공급자로 설정을 해두시면 주소창에서 바로 해당 검색 엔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상단에 도구라는 글씨를 항상 보이게 하고 싶으신 분은 익스플로러 상단 빈 공간에서 우측 클릭을 하신 다음에 메뉴 모음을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항상 도구라는 메뉴가 브라우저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기본 검색 공급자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